여러분의 사업이 망하는 이유 미용실 편 아래의 사항을 미리 대비해 반드시 성공하시리라 믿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일. 고정비용 부담. 미용실 운영에는 임대료, 인건비, 광고비, 장비 및 소모품 구매비 등 다양한 고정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비용들은 수익을 상당히 압박하며 초기에는 수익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지 못하거나 비용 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폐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마케팅과 브랜딩 부족. 미용실이나 미용사의 기술과 서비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고객들에게 미용실의 존재를 알리고 브랜드를 구축하기 위한 마케팅과 브랜딩 노력이 필요합니다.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과 온라인 홍보는 고객을 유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삼. 부적절한 네이밍. 미용실의 이름은 브랜드의 핵심을 반영하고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줘야 합니다. 하지만 네이밍을 실수로 선택하거나 무심코 지었다면 브랜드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부적절하거나 또는 브랜딩할 수 없는 네이밍은 고객 유치와 브랜드 인지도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사. 서비스 퀄리티와 만족도 문제. 고객들은 미용실에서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받기를 기대합니다. 만약 미용사